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바닥입니다. 오늘 영상도 어제 뽑았던 종목들 리뷰를 할 거고요. 그리고 새로운 종목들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즘에 힘이 잘 안 나는데요. 그 이유가 보유를 했던 종목들이 잘 올라가지 않아 가지고 힘이 안 납니다. 유튜브에서 이렇게 영상을 올려가지고 수익을 이렇게 나오더라도 큰 의미가 없는 것이 제 유튜브 구독자 대부분이 이제 카페 회원님들이신데 종목들이 이제 같이 몰려 있어 가지고 이제 이런 종목들로 수익을 내더라도 거의 대부분이 이런 종목들 매수를 못하고 있고, 또 만약 사더라도 소액으로밖에 못 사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게 힘이 나진 않네요. 요즘 카페 내에서도 익절을 많이 하고 그런 쪽이 없어가지고 거의 익절이 거의 없었죠. 계속 손절만 나왔던 상황이었고, 일단 종목들이 좀 정리가 되고 나서 비중을 좀 조절하면서 같이 매매를 하면 좋은데 지금 보유를 한 게 아예 올라갈 생각을 안 하네요. 일단 오를 때까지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 전까지는 유튜브 종목들 이렇게 좀 뽑아 보고요. 먼저 그동안 매수를 해가지고 진행했던 종목들이 드림시큐리티, 포스코 엠텍, 앤디포스 있었는데요. 얘네들이 오늘 다 팔렸습니다. 먼저 포스코 엠텍 같은 경우는 이제 4,750원에 매수를 해가지고 4,820원에 자동 익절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10월 6일날 매수해가지고 10월 13일날 오늘 매도가 됐고요. 드림시큐리티는 10월 5일날 매수해서 4,300원에 샀는데 한 7, 8% 정도 수익이 났다가 일단 밑으로 떨어져가지고 4,380원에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앤디포스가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일단 얘는 10월 8일날 매수해가지고 10월 13일날 오늘 매도를 했습니다. 8,470원에 매수해서 9,190원에 매도를 했습니다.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면 되는데, 일단 씨젠도 오늘 이제 매도가 됐거든요. 위에서 한번 이제 매도를 했었고 매도가 진행이 됐었고요. 얘도 제가 알기로는 어제 영상을 하면서 그 특정한 구간 여기를 깨면은 27만 8천원인가 8,500원 여기를 깨면은 자동 익절을 하자고 했습니다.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일단 위에서 팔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 배제를 해놨고요. 그냥 이 종목을 좀 지우겠습니다. 그 다음에 포스코 엠텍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여기 4,820원, 그러니까 수익 구간은 참 크게 났었는데요. 그래도 6, 7% 정도 수익이 났었는데 일단 원했던 목표가까지 오지 않아 가지고 그냥 떨어졌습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실패한 매매이기도 하죠. 이렇게 수익을 내지 못하고 떨어진 거를 방치했으니까요. 일단 얘도 매도를 했고요. 지우겠습니다. 드림시큐리티, 얘는 그래도 박스권이 길고 이 박스의 매집 현황이나 이런 것들이 괜찮아가지고 여기서 일단 매수를 참 잘 해놨는데요. 4,300원에 매수를 잘 해가지고 이것 또한 10% 정도 수익이 났던 그런 종목인데, 얘가 어제 영상에서 올렸을 때 4,380원에 오면은 그냥 자동 익절을 하자라고 했었는데 일단 자동 익절이 됐습니다. 익절이 되고 나서 주가가 다시 한번 끌어올려지더라고요. 일단 뭐 털렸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일단 종목은 지우겠습니다. 이 종목이 아니어도 다른 종목들로 매수를 하면 되니까요. 그 다음에 앤디포스는 매수가가 8,470원이었는데 이때 매수가 됐죠. 그 다음에 손절이 될 뻔도 했는데 손절은 다행히 안 됐습니다. 그러고 나서 오늘 상승이 이렇게 나와줬네요. 여기서 다 올라가는 폭을 먹을 수는 없습니다. 그냥 올라가다가 그냥 적정한 수익 구간이 나오면은 그냥 그걸로 이제 팔고서 만족을 하면 되는데, 일단 생각보다 상승이 더 크게 나왔더라고요. 일단 이거는 이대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그리고 신규 매수 종목으로 이제 오르비텍을 어제 4,970원에 매수를 하자고 했는데 얘는 매수가를 좀 수정을 하겠습니다. 매수가를 5,200원에 매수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4,790원에 손절, 5,570원 매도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매수를 해가지고 수익 구간은 한 6% 정도 되고요. 똑같이 얘도 손절이 나가면은 한 6% 정도 손절 구간이 나갈 겁니다. 그거를 이제 생각을 하시고 비중 같은 거를 조절하셔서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오르비텍입니다. 얘는 또 경고를 받은 종목이기도 하네요. 그럼 일단 지켜보겠습니다. 매수를 하고서. 그 다음에 인지 디스플레이는 오늘 조금 더 떨어지기를 바랬는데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얘는 매수를 삭제하겠습니다. 다음 케이피에프라는 종목을 매수를 할 건데요. 매수가는 4,880원이고 다음 손절가는 4,550원으로 할 거고요. 매도가 5,180원입니다. 매수를 하게 된 이유는 이런 데가 다 지지와 저항이었던 구간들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매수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이런 데가 저항이었기 때문에 매도를 하는 겁니다. 그럼 얘는 4,880원 매수를 할 거고, 그 다음에 5,180원 매도, 4,540원으로 40원 손절로 이렇게 걸어 놓겠습니다. 이것 또한 수익폭도 크지만 손실폭도 크니까 비중을 잘 조절해서 매매하시면 좋겠습니다.
얘는 6% 정도 수익 구간, 6% 정도 손절 구간이 발생합니다. 그냥 손익비를 1대1로 맞추는 매매를 하는 거고요. 나중에 리딩을 할 때는 이런 식으로는 하진 않을 겁니다. 거기서 매도도 분할 매도로 할 거고 손절폭도 좀 적게 할 거고 하겠지만 일단 큰 틀에서는 이런 매매를 할 거고, 자, 한국파마입니다. 한국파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슈가 뭐였냐? 일단 코로나 치료제 생산 소식에 상승세가 이어졌다고 하네요. 인도에다가 골드 퍼시픽 회사랑 연관이 있는 것 같은데 지금 한번 매수를 해보겠습니다. 골드 퍼시픽 한번 볼게요. 골드 퍼시픽은 그래도 움직임이 더 좋네요. 얘는 보면은 단기 가열이 아직 뜨진 않았네요. 일단 한국파마 넣어 놓겠습니다. 매수가 27,800원 매수, 그 다음에 26,050원에 손절로 걸 거고요. 29,450원에 매도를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됐고요. 저도 기록을 좀 해놓을게요. 그 다음에 남성입니다. 남성은 사실 뽑아놓은 이 구간이 오진 않을 것 같은데 뭐 오면은 잡아보는 거죠. 이 구간을 뽑은 이유는 이 앞전에 상승이 나왔던 곳에서 저항으로 받았던 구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기다려 보는 겁니다. 근데 사실 오진 않을 것 같아요. 오진 않을 것 같은데 오면은 뭐 좋은 거죠. 3,780원에 매수를 하고 3,540원에 손절, 3,980원 매도를 하겠습니다. 얘도 어떻게 보면은 매도폭이 6%, 손실폭도 6%이기 때문에 지금 올려드린 종목들 중에 하나를 비중을 100% 실어갖고 매매를 하지 마시고 손절에 대한 가능성이 있으니까 한 세 종목 정도로 나눠가지고 기다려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손절을 염두에 두시면서 매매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모바일 어플라이언스입니다. 그동안 잘 올랐던 그 종목이죠. 그때도 한번 모바일어플라이언스 밑에서 한번 먹었는데 일단 다시 한번 매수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매수가 5,830원 매수하고요. 그 다음에 5,540원 손절, 6,140원 매도를 하겠습니다. 이것 또한 수익폭이나 손절폭 모두 꽤 폭이 크기 때문에 조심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중 조절해서요. 그럼 오늘은 이렇게 5종목을 뽑아가지고 매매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내일은 주식시황 리뷰 하는 걸로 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바닥이었습니다.